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며칠 전에 데려온 아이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제일 먼저 요거 나들목 야생화 농원에서 데려온 주황백무, 요거 한 포트에 2,000원씩인데요. 요 뱀무는 2주 전쯤에 데려왔는데 계속 이렇게 꽃봉오리도 생기면서 꽃을 계속 펴주고 있는데 이렇게 서서히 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제일 예쁘게 펴 있을 때 제가 영상에 담아놨는데요. 다음에 기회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두 포트 데려왔습니다. 요거는 미니 장미, 화해 집회장에서 2,000원씩 세일하여서 데려왔는데요. 한 포트요. 더 데려올까 하다가 우리 집에서는 한번 예전에 키워보니까 쉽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그동안 계속 망설이기만 하고 구경만 하고 있다가 2,000원에 너무 착한 가격이잖아요. 그래서 한 포트만 데려와 봤습니다. 꽃봉오리가 오므러들어 있었었는데 서서히 피고 있습니다. 이거 좀 잘 키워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요. 에르베 플라워 아울렛에서 데려온 워터코인. 겨울인데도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고 있더라고요. 또 잎도 풍성하고요. 얘는 수경으로 해보려고 데려와 봤습니다. 가격은 1,800원이고요. 세이브릿지 2,700원 줬습니다. 잎이 새잎도 나오면서 건강해 보여서. 요 구근은 남해 야생화 농원에서 데려온 건데요. 무스카리 다크아이스 구근 4개가 2,000원이어서 한번 잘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데려왔는데요. 아직 심어주진 않았네요. 우리 아이가 샌드박스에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것 중에서 귀엽고 앙증맞은 트리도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했습니다. 이거는 생화고요. 그래서 걱정되어서 제가 물을 잘 챙겨주고 있습니다. 저렴이지만 잘 키워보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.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예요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